안녕하세요. 엄마인 저는 요리를 하다 보면 가스레인지와 식탁을 밥 먹다가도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데요. 주부님들은 이 마음 다 아실 것 같아요. 따뜻한 요리를 식탁에서 바로 해서 먹을 때 필요한 린나이 일구 인덕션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엄마도 앉아서 먹자 좀 이런 마음으로 언박싱을 했고요. 영롱한 화이트 색상 참 이쁜 것 같아요. 전원 버튼을 눌러도 어, 위에 냄비가 없으면 작동하지 않고요. 전원, 화력, 온도, 높낮이, 타이머, 잠금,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 기분 내고 싶어서 제일 비싼 주물 그리펜을 꺼내보았고요. 아직 온도를 적응하지 못해서 이것저것 눌러봤거든요. 특히 잠금 장치가 있는데 요거는 아이들이 있는 집이 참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은 사 인 가족이에요. 고기 먹는 날은 후라이팬에 두 판을 구워야 하는데요. 그 말은 한 판 고기를 굽고 가스레인지에 고기를 올려놓고 다시 먹으면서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거죠. 엄마도 좀 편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식탁에서 구워야 제대로 앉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편안하게 고기를 굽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주물팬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 목살은 기름이 없어서 그런지 잘 구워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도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혔다가 제대로 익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한 판 뒤집고 스테인리스 팬으로 바꿨어요. 음, 이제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코팅팬은 웬만하면 잘 쓰지 않아요. 이날 식탁에서 고기 구워 먹으며 편안하게 밥 먹었습니다. 왔다 갔다 하지 않아서 너무 <laughs> 편안했어요. 음, 다른 날 샤브샤브를 식탁에서 해 먹었는데요. 온도 올려놓고 한 알 육수 세 개를 퐁당 넣어줍니다. 이렇게 보글보글 끓을 때쯤에 준비해온 고기와 야채들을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줬고요. 저도 일하는 워킹맘으로 가사 분담은 주방일이 저고 청소와 빨래는 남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밥 먹을 때는 거의 꿈쩍도 안 하는 남편이 좀 미울 때가 있더라고요. 밥은 온전히 제 담당이라 제가 많이 움직입니다. 밥 먹을 때 이것저것 사소한 거 챙겨달라고 요청하면 제가 눈에서 레이저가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밥 먹는 시간이 정말 저한테는 소중해요. 아이가 둘 밥 챙기는 거 힘들어요. 엄마도 좀 편안하게 앉아서 먹고 싶잖아요. 계속 포터블 인덕션 하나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드디어 사용해보니 실제로 너무 좋더라고요. 고기만 굽는 것도 아니고 냄비, 프라이팬 등 도구만 바꾸면 다양하게 요리를 식탁에서 해먹을 수 있어요.
아니 샤브샤브.
특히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건강에 좋은 샤브샤브, 나가서 먹는 것보다 집에서 먹는 게 훨씬 더 양도 많고 편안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샤브샤브에 꼭 미나리를 넣어서 먹는데요. 요거 진짜 맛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 음. 부스터 포함 최대 열 단계까지 화력 조절이 가능하고요. 저온에서 고온까지 가능하니 명절에 전 부칠 때도 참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글보글 끓다가 다시 사그라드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먹는데 강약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린나이 인덕션 때문에 먹는 흐름이 끊기지 않고 도란도란 가족과 이야기하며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청소도 물티슈로 그냥 쓱 한번 닦기만 하면 간편해요. 엄마도 편안하게 앉아서 밥 먹을 수 있게 해주는 요물템 린나이 일구 인덕션, 봄 캠핑 때 들고 가서도 사용해 보아야겠어요. 감사합니다.